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고생하며 무거운 짐을 진 너희는 모두 나에게 오너라. 내가 너희에게 안식을 주겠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나에게 배워라. 그러면 너희가 안식을 얻을 것이다. 정녕 내 멍에는 편하고 내 짐은 가볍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제가 <clears throat> 원래 이제 그 신부 노릇을 한 지도 꽤 되고 그러니까 사실은 성경 말씀을 읽으면 내가 묵상했던 거 혹은 또 내가 그동안 강론했던 그런 것들이 이게 생각이 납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복음도 사실 굉장히 짧았지만 굉장히 우리한테 큰 위로가 되는 이 복음인데, 이 복음도 제가 항상 강론하는 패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복음은 다산 선생님의 그 성기호설, 그러니까 우리 인간 본성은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좋아하게 되어 있다 하는 그 말씀에 근거해서 아무리 무거운 혹은 아무리 힘든 거라고 하더라도 자기가 좋아하는 것들은 결코 힘들게 또는 무겁게 여겨지지 않는다, 뭐 그런 식의 강론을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이 유튜브에 강론을 올리면서 그 메인 화면에 그날 그날의 복음이나 축일하고 관련된 사진을 찾아서 이렇게 같이 이렇게 올립니다. 그래서 이제 멍에를 한번 이렇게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아, 내가 알고 있던 또는 내가 생각하는 그런 멍에가 아닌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저 역시도 제가 태어난 이곳 또는 제가 알고 있는 경험에서 크게 벗어나지 못했구나 하는 깨달음을 얻었다 그럴까요? 아니면 아, 역시 별 수 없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다 그럴까요? 왜냐하면 혹시 이제 우리 신학생들은 멍에를 본 일도 없을 수도 있는데 멍에가 뭔지는 알지? 응? 여러분들은 멍에가 뭔지 아시죠? 소 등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거. <clears throat> 뭐 우리 신자들도 다 똑똑하니까 금방 알아들을 거예요. 저도 이제 그걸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끌었던 또는 그 소아시아, 그 팔레스타인 쪽에서 썼던 멍에는 우리하고 다릅니다. 왜 다르냐면 두 마리를 사용해요. 그래서 이렇게 궁금하면 나중에 내 강론 유튜브를 보든지 아니면 찾아보든지 거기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이렇게 돼가지고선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하더라고. 뭔 말인지 모르죠. 근데 어쨌든 이렇게 두 마리가 이렇게 끌게 되어 있는, 그러니까 소 두 마리를 사용해서 아마 쟁기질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한 마리만 갖고 했는데 나름대로 두 마리를 해갖고. 아, 이게 큰 차이가 있죠. 사실 제가 생각한 것은 단순히 내 멍에, 내가 혼자 져야 하는 멍에, 내가 혼자 져야 하는 짐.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내가 어떤 태도를 취하느냐에 따라서 다르다고 묵상했던 거에 반해서 이 멍에는 결국 혼자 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배워라. 나에게 배워라. 이런 말을 한 거예요. 왜 그러냐면 사실 이 두 마리가 그 멍에를 메고 지나가면 두 마리가 더 서로 나는 이리로 가겠다, 나는 저리 가겠다. 그러면 이거 하기가 힘들잖아요. 한 마리는 여자자자자 그러면 이제 지가 알아서 이리 그러면 딱 이렇게 하고 그랬는데 두 마리는 왜 이놈을 이리로 가려 했는데 저놈은 절로 가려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항상 메인 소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이끌어주는 소가 있어요. 그래서 그 소가 이끄는 대로 이렇게 가는 거죠. 나머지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내 멍에를 매라고 하는 거는 나하고 같이 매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세상을 살면서 때로 힘들고 어렵고 막 온갖 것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해요? 내가 그걸 극복해야 되고 내가 뭔가 해야 되고 내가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 걸 예수님께서 나하고 같이 하자. 그러니까 훨씬 편하고 훨씬 가벼울 수 있다. 온갖 고생하고 무서운 짐을 진 너희는 모두 나에게 오너라. 내가 너희에게 안식을 주겠다. 그러니까 너는 걱정하지 마. 너는 그냥 가서 놀아. 너는 쉬어. 이게 아니에요. 내가 같이 져줄 테니까 너는 쉬엄쉬엄 해. 응? 그런 뜻이지. 그래서 제가 어떻게 보면 그 멍에를 보고서야 비로소 이 복음의 말씀을 올바로 깨달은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수님은 힘들고 어려울 때 오히려 우리에게 와 우리와 함께 우리가 짊어지고 있는 짐을, 멍에를 당신이 주도해서 메고 지고, 그리고 우리는 그저 이렇게 그분이 이렇게 이끄는 대로 이렇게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그러니 저와 여러분은 얼마나 복됩니까? 그런데도 아직까지도 지가 주도해서 하려다 보니까 밭을 갈 수 없게 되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극복하는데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렇게 인도해 주는 대로 우리가 예수님 소, 나 소 이렇게 하고 둘이 이렇게 하면 이끄는 대로 같이 하고 이쪽으로 가면 이렇게 하고 그래야 되는데, 예수님이 일로 가려면 이렇게 하고 이러니까 더 힘들어, 더 힘들어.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이 오히려 우리한테 더 부담스럽게 생각해요. 내가 예수님이 이끄는 대로 같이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예수님 이쪽으로, 난 절로 가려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안 되고. 그래서 오늘 복음은 짧지만 우리한테 주는 임팩트는 크다. 여러분들이 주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또 주님과 함께 한다면 우리한테 두렵거나 걱정스럽거나 힘겨운 것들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다. 끝.